어?
어, 지금 영업 안 하는데.
아니요? 어, 저희 바지 하나만 사자.
네네. 아, 뭐, 뭐 찾으시는데요?
저희 바지가 젖어가지고 아예
벌써 토스 불리해졌어요.
편한 바지 같은 거 싼 거.
아, 바지, 어, 그러니까 어떤 바지?
그냥 진짜 넉넉한 뭐 추리닝 같은 거 상관없어요.
니트 바지 같은 거.
아, 네네.
네.
죄송해요.
잠시만요.
원래 이 시간까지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뭐, 지금 뭐 찾으러 가게 잠깐 왔다가.
어, 그래요? 너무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희 편의점 삼각 팬티 입을 뻔했어요.
이랑 사귀잖아.
시부레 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키 드릴까요, 하나씩?
어, 네.
어, 여기 있어요.
어디로 가면 되나요?
여기 건물 오른쪽에 그 계단 있거든요.
네.
그 오른쪽에 보면 있어요. 그 전, 네.
빌딩. 어, 어, 혹시 프로게이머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아,
우와.
어, 어떻게 알아보셨지?
어, 어떻게 하세요?
네. 저, 저 예전 남자친구 프로게이머여가지고.
게임 좋아하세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네.
무슨 게임?
오, 같은 게임.
아, 진짜요?
네.
와, 진짜요?
헐.
그, 뭐, 잠깐 꺼봐봐요.
아, 아, 정말?
Five minutes later.
와, 이건 대박이네.
자기야, 자,
어. 근데 지금 지갑, 어, 어, 내 지갑 어딨지?
알바비. 아니, 알바비.
앞에 알바비?
어,
아니, 아이디 시부레가 별풍선 쏘면서 전자연속 물렸어.
뭐라고 했는데?
어? 아니, 그냥 별풍선만 쐈는데, 아이디, 그러니까 시부레님이.
응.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예 누군지 말해주면 안 되지.
음, 그쵸. 말해주면 안 되죠.
그건 말해도 되지 않아?
뭐.
가까운 곳에 있었다, 이런 거.
음, 음.
어.
뭐 다 알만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음. 지금 비제이 하고 있는 사람이 만났었다고 하네. <clears throat>
대박 사건.
스타 비제이 하고 있는 사람.
아, 그, 나 자기, 여자가 자기 알아보는 거 처음 봐가지고.
어, 알아봐서 했는데, 남자친구가 그 종목 선수였다고 했는데, 생각, 보니까 지금 비제이도 하고 있어. 근데 기간이 좀 오래됐네. 한 삼, 사 년 전에 만났다고 하는 거 보면.
아니, 근데 충격적인데?
어, 진짜 신기하다. <laughs> 이렇게 또.
진짜 충격적이긴 하다.
아, 근데 이거는 말하면 안 되죠, 여러분, 사실. 예.
음, 개인 사생활이니까.
어. 이거 이제 유튜브 각 나왔네.
어.
그치? 이거 유튜브 각 나왔네. 그냥, 그냥 손님이 이렇게.
아니, 나는 자기를 알아본 게 더 신기한데?
그래?
예쁘잖아. 네, 예뻤어요. 두 명 왔는데, 사귀었다고 한 여자가 예뻤어, 훨씬. 그 중에.